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생수의 근원이다. 우물가의 여인이 물을 길러 왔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이 물, 우물가 고난, 사람이 만든 물을 먹는다. 근데 이 물은 언젠가는 마를 수밖에 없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라고 하면서 예수님 자신이 뭐냐 그러면 생수의 근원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말을 듣는 이 여인이 깜짝 놀랍니다. 왜 놀라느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의 성경의 이야기를 다 알고 있거든요. 아하, 구약에 보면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계속적으로 흘러서 뭐 하느냐 그러면 가는 곳마다 살린다 이 말이에요. 살린다. 근데 아, 예수님이 내가 생수의 근원이다 그러니까 아, 이분이 뭐냐 그러면 바로 성전이다. 이분이 바로 메시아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막 동네로 뛰어가서 뭐 하느냐 그러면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뭐 하느냐라고 막 선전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7장 38절에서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그러면 나를 믿는 자들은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르쳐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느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서 말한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죠? 또 성전 성문지방에서 흐르는 물, 그러니까 이 물은 지금 에스겔이 예언하고 스가랴가 예언하고 예수님이 자신이 그 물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뭐 하느냐 그러면 살리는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상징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구원의 구속을 상징할 뿐만 아니라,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을 상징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에스겔이 본 이 환상은 성전에서 흘러나왔다. 그러니까 지금 성전이 예루살렘 성이 다 파괴됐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지금 에스겔이 본 환상은 첫 번째가 마른 뼈가 살아나서 무덤에서 나왔다. 죽은 자들이 지금 살아났다.
살아나서 뭐 하느냐? 그러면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서 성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새 성전을 만들었다. 그 새 성전을 만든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본 환상이 그 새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들이 계속적으로 550m 또 550m, 500, 마지막에 사해 바다까지 가는 곳마다 닿는 곳마다 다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며 마지막에 바다에 들어가서도 수많은 물고기들을 다 살려내더라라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적용된 성경 전체를 말씀에서 적용된 것을 우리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그러면 예수님이 내가 성전이다 그랬어요. 성전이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뭐라 성전을 하나님께서 구약에 짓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고 내가 거기서 너에게 뭐 한다는 거요? 말씀을 하겠다. 왜 말씀을 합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뭐 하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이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들을 이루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한 것들을 우리가 듣는다 이 말이고, 듣는다. 듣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하라 그러면 주시고 찾으면 찾고 두드리면 열리고, 그잖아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면 생선을 주면 뱀을 줄 사람이 어디가 있냐. 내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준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러면 이 좋은 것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누가복음 11장 22절에 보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실 성령의 은사들, 성령을 주신다. 그러면 성령을 주신다 그러면 성령, 우리에게 성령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9가지 은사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너희들에게 주신다. 지금 이렇게 말씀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구약에 내가 너희들을 만나고 너희들에게 말씀을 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면 신약에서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의 뭐냐 그러면 내가 성전이다. 성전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뭐하는 역사가 살리는 역사, 구원의 역사, 그잖아요. 복되고 형통한 은사가 다 나타나거든요. 자, 오늘 새벽에 말씀한 것처럼 자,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서 3장 16장 6장 19절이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이 뭐다? 성전이다. 성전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된 베드로와 요한이 어디로 가요?
성전이 돼서 성전을 가는 거예요. 성전을. 누구를 만나러 가요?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 만나러 가는데 거기에 나서부터 40년 동안 앉은뱅이, 앉은뱅이, 그죠? 고칠 수가 없죠. 앉은뱅이가 구걸을 하면서 세상 것들을 구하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 좀 주세요. 먹을 것 좀 주세요. 라고 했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야, 돈 주면 너 먹고 끝나지 않느냐? 쓰면 끝나지 않느냐? 근데 영원히 너가 목마르지 아니할 것을 내가 주노니, 누구의 이름으로 주느냐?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주노니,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를 잡고 손목을 잡았더니 그가 일어나서 할렐루야, 그들과 함께, 굉장히 중요하죠. 그들과 함께 어디로 들어가요? 성전으로 들어가더라. 성전으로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나섰습니다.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사람들이 보고 우와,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라고 했더니 베드로가 기가 막힌 말씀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야, 놀라지 말아라. 기이하게 여기지 말아라. 원래 이 사람은 그러죠. 앉은뱅이 되기 전에 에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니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뭐 했느냐 그러면 회복해 해 주셨다. 누가? 내가 한 것이 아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이 이 일을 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사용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뭐 하느냐 그러면 살리는 역사가 이렇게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겔이 본 환상은 구약에 있는 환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죠? 예수님이 이 환상대로 오셨고 또 오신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이 앞전 주일날 요한복음 14장 15장 16절에 말하지만 그 날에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는 날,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그 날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날, 주의 성령이 임하는 날, 그잖아요. 이 날, 성령이 임하는 날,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와, 전부 다 성전이에요. 여러분들이 옆에 분들이 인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근데 성전들이 옛날에 구약에는 이 성전 하나를 지으려고, 그잖아요. 다윗은 전 재산을 다 투자를 했다 이 말이에요. 그잖아요. 이 성전 하나를 지라고 헤롯이 지은 성전 하나를 지라고 몇십 년 동안을 지었다 이 말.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단번에 성전이 되어서 이 어마어마한 성전들이 오늘 다 모여서 하나님께 뭐 하느냐 그러면 예배를 드리고, 이게 바로 뭐냐 그러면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할렐루야. 이게 바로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그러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예수님께서 흘러나오는 물, 우리에게서 흘러나오는 물, 이 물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구속과 복음과 성령을 말씀한다 이 말이거든요. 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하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 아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니까 이 우리에게서 흘러나오는 것들, 그죠? 우리를 통해서 나오는 것들은 뭐냐 그러면 말씀과 복음과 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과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안에 다 갖고 있다 이 말, 갖고 있다. 이것이 흘러나올 때에 뭐 하느냐 그러면 수많은 것들이 살릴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두 가지의 악을 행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 백성이 두 가지의 악을 행하였는데 무슨 악을 행하였느냐 그러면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또 그들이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 아, 스스로 바벨탑을 쌓는 것처럼, 야, 하나님이 주신 물 필요 없어. 우리가 물을 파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야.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 웅덩이를 팠다. 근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것이고 터진 웅덩이들이다라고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두 가지의 죄를 지었어요. 두 가지 악을 행하였다. 근데 생명의 근원이 되신 나를 버려버렸다. 그냥 나를 버려버렸다. 여러분들 사울이 이렇게 처참한 인생이 마지막 왕이 되고 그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양을 찾으러, 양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찾다가 못 찾아요. 선지자를 찾아가고 어떻게 할까요? 양을 잃어버렸는데. 그러니까 선지자가 가르쳐 주셨잖아요, 사무엘이. 그러니까 이 사울이 선지자를 찾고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는 그렇잖아요. 정말로 축복받아서 왕까지 하나님께서 왕까지 세워주셨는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버렸잖아요. 선지자를 버려버렸어요. 그렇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당신을 떠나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때서는 계속 처참한 길을 걷다가 마지막에는 정말로 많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도 똑같이 그런 어려움을 겪어요. 사울과 같은 그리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방법으로 살 때가 있었어요. 근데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를 해요, 다윗에게. 당신도 마찬가지로 그러잖아요. 나를 버리고 당신이 스스로 모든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다윗은 뭐라고 했습니까? 아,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의 성령을 나를 거두지 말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주 앞에서 멀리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나에게 관심을 끊지 말아 주시옵소서. 내가 당신에게 관심을 갖고 관심을 갖고 하나님 나에게 관심을 가져 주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권사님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앞에 나이 많이 드신 권사님이 많이 배우지도 못했어. 뭐 잘 몰라. 근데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는 것이 항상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으니 하나님 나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러다가 이제 또 가만히 있다가 기도가 또 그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으니 하나님 나를 돌봐 주시옵소서. 목사님이, 권사님 그렇게 말씀도 많이 듣고 그랬으면 기도도 좀 이제 잘해야 될 거 아닌데 왜 항상 하는 기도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계시고 이 기도만 해요. 그러니까 아따 목사님 그게 성경 아닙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있고 나는 땅에 있으니 하나님이 나를 돌보아 줘야만이 나를 살 수 있지 어찌 살겠어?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하 그 말이 진짜다는 거야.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진짜 우리나라는 너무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얼마나 정말 기가 막힌 말입니까 이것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한다고 하면 무슨 이야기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하신다 이 말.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멀리 하시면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좋은 특징들이 있어요. 정말 귀하고 귀하고 보배로운 것들이 뭐냐 그러면 좋은 일이 있어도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아버지 그래야 꼭 아버지, 우리 목사님이 이북 사람인데 꼭 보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꼭 우리도 이제 흉내 낸다고 다 배운 것이 아버지를 다 배워가지고 <laughs> 아버지 그런 말을 잘 잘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버지, 주여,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7장이 그렇게 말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 와서 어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명절 끝날. 자, 명절 끝났다 그러면 우리는 끝. 아이고, 우리 명절 끝났으니까 이제 할 것 다 해서 끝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명절 끝날, 명절은 누가 정했죠? 맥추절. 하나님이 정하셨다 이 말이야. 하나님이 정하셨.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가 맥추절 지금 계속 오순절 설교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명절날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이 말이에요. 각 나라에서 다 모였다 이 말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이 맥추절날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잖아요. 기대했다 맥추절 누가 세운 날이냐 그러면 하나님이 세웠다 이 말. 그래서 외부에 있는 각 나라에 있는 사람 다 몰려와서 이 날에 이들은 모여서 기도했다 이 말이거든요. 그잖아. 이 날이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날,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것을 수확해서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리는 날, 그잖아요. 이 날이 또 어떤 날입니까, 여러분들? 아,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모압 여인 룻이 그잖아요. 남편도 잃고 아무것도 없는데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보아스를 만나 기업을 이루는 날, 그잖아요. 그러니까 맥추절날, 야, 이 날이 내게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대했던 날, 이 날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줬다 이 말. 그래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이 뭐하냐, 나가서 성령에 충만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니까 3,000명, 5,000명들이 뭐하느냐, 그럼 그 말을 다 들었다 이 말이거든요. 야, 명절 끝나는 날, 그러면 이 날에 끝나니까 끝나냐? 야, 이제부터 이것이 시작이다, 시작이다. 사람들은 명절 끝나는 날 끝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 이 날에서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면 이제는 너희들을 통해서 이제 뭐 하느냐, 그럼 시작된 날이다. 시작. 예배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끝났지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이곳에 있어서 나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로부터 이 한 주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이 주인공이셔요.
근데 끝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뭐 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이제 뭐 하느냐? 그러면 시작이 된다 이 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우리로부터 그 은혜와 축복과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부터 뭐 하느냐? 그러면 이제 시작이 되니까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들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거요? 살리는 역사. 할렐루야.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수많은 아름다움의 역사가 이제 우리로부터 뭐 하느냐? 그러면 나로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 시작이 된다 라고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